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사월 오일 화요일 말씀, 정복하지 못한 지역에 대한 명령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십이 장을 보면요, 참 많은 성읍들과 그 많은 왕들을 어, 그 점령하고 무찔렀던 것을 봐요. 그런데 여전히 가나안 땅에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 있음을 봅니다. 어, 하나님은 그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죠. 아직 점령하지 못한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여서 기업이 되게 하라고 이리 말씀하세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어, 아직도 점령해야 할 땅이 많다는 것과 그리고 앞으로 상대해야 할 적들은 이전에 싸웠던 적들보다 더 강한 그러한 적들이고 영토도 더 많다고 하는 그러한 부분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아직 점령하지도 못한 땅을 점령한 것처럼 나누어서 기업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은 싸움은 붙어봐야 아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 다 불확실한 겁니다. 그 우크라이나 조그만 그 땅덩어리를 어, 금방 뭐 삼, 사일 만에 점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러시아가 굉장히 고전을 겪고 있잖아요. 예상과 다른 거죠. 막상 싸움은 붙어봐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체라고 생각했던 자들이 오히려 어, 궁지에 몰린 쥐처럼 그냥 달라드니까 이 고양이가 당황하게 되어지는 것처럼 이전의 승리가 있다고 해서 꼭 앞으로의 승리가 보장되어지는 것은 아니라 말이죠. 그런데 아직도 싸우기도 전에 많이 남아있는 땅, 그리고 그 땅이 굉장히 호전적이고 전투력도 강하다고 하는, 어, 그러한 땅인데, 그러한 땅을 상대로 하여서 땅을 미리 다 어, 기업으로 나누고, 아니 그 지파별로 나누고 그것을 기업으로 삼으라는 거죠. 이미 얻은 땅으로 여기라는 거죠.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이게 육 절에 있는 말씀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리 말씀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 뭐냐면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진리이고 진리는 곧 결론이 되어지는 거죠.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증명이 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 칠족속에 대하여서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하신 약속이 유효하여서 말씀하신 대로 십이 장에 언급되어진 것처럼 그 모든 땅들이 다 점령되어진 거죠. 이것을 경험하여 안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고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이 그 전투력이 대단해서 어, 그동안 승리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대로 함께 해주셨고 함께 해주시는 그 과정 속에서 전략과 그러한 그 많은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과거에 그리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 승리를 장담할 수 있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가 영적 싸움도 싸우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어, 근데 처음 신앙생활을 하면은 막 그, 어, 뭐 처음부터 신앙생활을 뭐 죄를 다 끊어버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성화의 과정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담배 피는 사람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술, 술을 끄지 못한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죠. 아, 내가 담배를 끊는다면 내 신앙이 더 날개를 도, 다들, 어, 날개 돋은 것처럼 힘을 얻을 것인데, 막 그런 생각을 하고, 내가 술을, 술을 끊는다면 내 신앙이 더 성장할 것인데. 그런데 세월이 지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염원과 그 기대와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처럼 술도 끊고 담배도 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신앙에 이렇게 막 날개를 돋은 듯이 막 성장해 가는가? 물론 그렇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술, 담배 이런 것으로 신앙 성장이 완벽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또 뭐가 걸려 있으면 성품의 문제가 또 달려 있어요. 기질의 문제가 달려 있고 그 사람의 말의 습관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해결되어지면 더 큰 문제가 또 남아있고 이것이 또 해결되어지면 또 더 큰 문제가 남아있는 거예요. 아, 이럴 때 어느 순간에 좌절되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직분도 가지고 있고 그런데 나의 성품은 왜 이런가? 나의 생각과 나의 선택과 나의 태도는 왜 여전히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 같은가? 왜 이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는가? 라고 좌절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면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게 무엇입니까? 과거죠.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택하셨고 그리고 지금껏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오셨는가를 보면 앞으로의 소망이 생겨납니다. 우리가 다 그러한 것들이 있죠. 지금 내가 저절로 된 것 같지만 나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까지 이렇게 성장해 온 것은 하나님께서 그동안 함께 해주시고 참으로 굽이굽이 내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나의 죄의 문제, 이러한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그것을 이겨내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왔고 그 문제를, 죄를 죽여왔단 말이에요. 점령해 왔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도 소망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나를 넘어뜨리게 하고 앞으로 또 넘어뜨리게 할 수 있을 그러한 것들에 대하여서 믿음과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꼭 과거의 문제만, 과거에 승리했던 기억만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도 우리를 승리하게 해줍니다. 온, 현재의 삶을 말이죠. 현재의 문제를 말이죠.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도 그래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기억해 봐라 하면서 십이 장을 언급함과 동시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이 되어지겠지만 실제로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앞으로 얻을 땅에 대하여서 분배하고 너희들의 기업을 삼으라. 과거의 어떤 증거를 주지 않으셔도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약속이라면 그것이 곧 결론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그런 게 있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게 하셔서 이 세상을 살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적인 그런 시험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영적인 시험이든 실제적인 시험이든 우리는 늘 악한 마귀의 궤계에 대적을 받고 있단 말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여전히 넘어지지 않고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넘어지되 아주 엎드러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힘의 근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과 너희들이 자든지 깨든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그 말씀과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으나 내가 승리하였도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너희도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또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여러 선지자들이, 제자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언급한 것처럼 너희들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나 두려워할 것이 없다. 왜? 너희들에게는 새 소망이 있기 때문이다. 썩어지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않을 영원한 천국이 너희에게 약속되어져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다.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부활의 몸을 입고 재림하실 때에 온 세상을 심판하고 다스릴 때에 너희들은 너희들도 역시 부활의 몸을 입고 예수님 곁에 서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그 자리가 예비되어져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현재 나의 모습을 보면 완성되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여전히 넘어지고 쓰러지고 연약한 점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무엇입니까? 네가 연약하여도 너를 붙잡고 있는 내가 강하다. 내가 너를 붙잡고 있는 손이 어디까지? 새 소망인 천국의 자리까지 내가 너희의, 너에 대한 목, 목적을 가지고 있고 목표를 가지고 있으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날 현재 나 자신을 바라볼 때 지금 나의 자신, 자, 나의 모습만, 연약한 모습만 바라볼 게 아니고 세상이 말하고 있는 나를 볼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에 두기를 원하시는가, 그리고 나에 대한 목표가 어디인가, 바로 저 천국에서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주님 앞에 서 있을 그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나 자신을 바라볼 때 현재의 모습으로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모습으로 나를 보고 현재 오늘을 살라는 것이죠. 지금 나의 모습만 보면 형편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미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면 그 모습에 합당한 삶과 태도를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왜 가능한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다면 오늘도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과 또 하나님께서 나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약속하신 것이 그것이 결론이기 때문에 현재 나의 연약함과 못난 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나를 그러한 시각으로 바라보고 나의 삶의 태도를 주님 안에서 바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